네, 불났네. 그래서 인형이 타다 말았고.
어. 세 번째 트라우마가 그거지.
음.
더워. 뭐야? 모페르 일어나! 응, 무슨 일이야? 여기서 나가야 돼! 엄마 잠깐만! 왜? 나 인형, 인형 두고 왔어. 뭐? 인형 아빠 준 거! 잠깐만! 안 돼, 안 돼, 모페르! 아, 인형이 말하는 거야? 가까이 오면 안 돼. 모페르 뭐 하는 거야? 어서 돌아와! 모페르!
그래갖고 혼수 상태 된 거구나.
어, 아. 모페르가 혼수 상태로.
음.
엄마는 전화로 그래서 싸우고. 아빠랑. 그 얘는 빨리 깨어나야 된다고. 맞나?
아니, 이제 아빠가 돌아오기 딱 전날 됐는데 불났네.
걱정 마, 아가. 엄마가 살려줄게. 제발 정신 차려, 모페르. 하, 괜찮을 거야, 모페르. 다 괜찮아질 거야. 아가, 제발 눈 좀 떠. 엄마가 다 잘못했어. 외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만 저희도 원인을 도저히 모르겠네요. 대체 왜 깨어나지 못하는지. 내가 수면 상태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. 마치 끝나지 않는 꿈을 꾸는 듯이. 더 이상 안 돼요, 모페르. 돌아가요. 알잖아요, 모페르. 이곳은 저한테 너무 소중한 곳이에요. 이미 늦었어. 모페르. 아담! 내 이야기는 잘 봤어? 썩 재밌는 얘기는 아니었지? 어디로 가는 거야? 아래로 쭉 가면 꿈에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. 거기로 갈 거야. 그런 꿈은 깨어나, 깨어지는 거지. 어, 속인 건 미안해, 아담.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. 사실을 말하면 네가 도와줄 리가 없잖아.
근데 얘는 꿈에서 깨야 되는 게 맞잖아.
그치. 내겐 선택지가 없었다고.
아, 안 돼! 아담, 그녀를 막아요. 이제 당신밖에 막을 사람이 없어요. 그녀가 떠나면 이 꿈은 사라져요. 당신도 꿈 주민들 모두가 죽는다고요. 그녀 하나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꿈속 모든 주민이 죽게 할 수 없어요. 꼭 가야 하는 거야? 가야 해, 아담. 비켜줘. 너랑 싸우고 싶지 않아. 아담, 신중히 생각해요. 그녀를 보내면 그녀 대신에 수많은 꿈 주민이 죽어야 해요. 소수와 다수를 고를 땐 당연히 다수 쪽을... 아, 그래서 아까 그게 나온 거구나.
아까 그, 치- 음,
와, 엔딩 분기점.
비켜줘야겠지. 그래야 꿈을 깰 거 아니야.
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알았어. 그리고 너 어차피 아까 세 명 죽였잖아. 한 명 살리고.
응?
더러운 새끼야.
난 건들진 않은 거지.
어? <laughs> 비켜주는 거야?
<laughs> 네.
아담, 미쳤어요? 이해 못한 건가요? 그녀를 보내면 당신도 죽어요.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요? 왜? 왜 비켜주는 거야? 세이브는 몰라요?
세이브가 아까부터 안 됐어요.
<laughs> 아담!
<laughs>
너무 심취해 있었어, 스토리에.
아니 근데 아까부터 세이브가 안 됐어.
그치.
어.
무슨 짓을. 안 돼! 가지마! 아담, 어떡해. 미쳤어. 제정신이 아니야. 네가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? 네가 모두를 죽인 거야. 근데 트레직이랑 아담이랑 이, 비슷하게 생겼는데,
똑같은 원래 아담이랑 처음에 같이 꿈에 들어온 건
아니 근데 애초에 불타고 했으면은 트레직이 아담 아니야?
아, 불타갖고 트레직이 된 거 아니야?
그런가? 이상해. 왜 날 그냥 보내주는 거야? 넌 나 때문에 죽을 거야. 내 꿈과 함께 산산이 부서지고 흩어져. 네 몸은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거라고. 어서 가. 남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, 사람 따윈 동화 속에나 존재하는 거야. 나도 그랬고 이 꿈속 주민들도 그랬어. 그런 멍청이 따위 어디에도 없다고.
아까 그 사냥꾼?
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고. 에. 미안해, 아담. 다른 꿈 주민들에게 모두 이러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었어. <laughs> 전, 전, <laughs> 저놈들 끝까지 따라오네.
나랑
저, 잊지 않을게. 안녕.
무너지기 시작하는 건가요?
어... 젠장! 안 돼! 모페르! 룰루! 무슨 진동이?
난 제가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<laughs>
<laughs> 나도 뭐 되게 최종 모습이 난 줄 알았어 그냥.
그냥 천진난만했어. <laughs>
<laughs> 바다 쪽 어디까지 먹고 있어? 지나다닐 정도 돼? 네네! 길은 어떻게 지나다닐 정도는? 응? 진짜 꿈이지만 근데 꿈 안에 현실에 존재하는 인원들이었네.
음,
각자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. 목이 왜 잘려? 뭐죠?
그러게? 목이 왜 날라가죠, 아담?
일어났다. 어... 모페르! 괜찮아? 엄마 알아보겠어? 엄마, 나 꿈을 꾼 것 같아. 아니, 감사합니다. 우리 아가 깨워주셔서. 잠깐만 기다려. 엄마 빨리 의사 선생님 불러올게. 상태 회복이 굉장히 좋네요. 어쩌면 생각보다 더 일찍 퇴원할 수 있겠어요. 일단 몸을 안 움직이지, 안 움직인 지 오래됐으니 재활치료 좀 받으시면 문제없이 회복될 거예요. 안심하세요. 여긴 병원입니다.
병원비는 비싸죠.
몸은 괜찮니? 아직도 무슨 꿈 생각나? 응. 무슨 후유증 같은 걸 거야. 괜찮아. 금방 잊어버릴 테니까. 어... 무슨 그림 그리니? 모르겠어, 나도. 몇 년 후. 폰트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. 어때, 모페르? 새 집 괜찮지? 아빠가 열심히 찾았는데. 좋아요. 하하, 이게 바로 아빠 책이 최고 베스트셀러가 되기 때문 아니겠냐? 아빠가 짱이지? <laughs> 아이고, 그동안 내가 뒷바라지 한 거나 갚으세요. 와서 짐이랑 책장이나 옮겨.
역시 돈이 짱이야.
<laughs> 마, 맞다. 아까 밥 먹고 약 먹었어? 아, 맞아. 또 깜빡할 뻔. 그래도 돈 있으니까 행복하네, 부부가.
그치. 어?
어?
트레직이야, 아담이야.
아빠, 이건 뭐야? 아, 그거 기분 나빠서 버릴라 그랬는데 왜 거기 들어있지?
불탔구나.
버려? 그래, 그것 때문에 네가 얼마나 고생했는데. 그럼 내가 갖다 버릴까? 아, 그래줄래? 좋아, 어디 보자. 봉투가... 어라? 아, 기억이 안 나는구나. 지금 꿈에 안 났다가 이제 나는 거구나.
그치.
아.
꿈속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지.
여, 내 잠수장에 온 걸 환영한다. 직접 수제 제작 널 데리러 끌고 온 거라고. 넌 이 세계의 구원자니까. 아주 소중한 존재. 아담. 어.
스토리가 항상 좋아.
누르지 마. 크레딧 올려야 돼. 야, 이번에 엔딩까지 제대로 만들었는데 그냥. 그러게, 이번에 해피엔딩으로 끝났네. 저 마항원이랑 연옥정원님도 되게 자주 봤거든? 브금 전문인가봐.
수프림.
역시 그래픽 수프림 자기가 혼자 그렸구만. <laughs> 야, 근데 개연성이랑 이런 건 진짜 쩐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역시 스토리는 잘 짜. 잘 뽑아내.
하나하나 다 이어지게 만들어 놓으니까.
그러니까 난 그게 되게 마음에 들어. 뭔가 엔딩 볼 때쯤에는 후회를 안 하거든. 게, 게임을 한 거에 대해.
근데 엔딩 볼 때까지 못 내, 뭐지? <laughs> 라는 봐, 엔딩을 무조건 봐야.
<laughs>
아,
한 가지 이해 안 되는 건 그 사이에 나온 강아지.
걔는 그냥 강 나온 거 아니야?
그냥 장 나온 건데 개연성이 없어. 개 조심이라고 돼 있는데 왜 조심해야 되는지 안 나와 있고 뭐 현실에도 안 나와 있어. 그거 하나? 어. 길막?
야, 자, 이렇게 해서 드림로즈 엔딩을 봤고요. 제작자가 맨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권고한 대로 엔딩은 하나만 보고 끝내려고 합니다.
멀티엔딩.
그리고 이 제작자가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개미지옥과 낙서군, 원래 호러 알만툴이었어요. 그 명작 호러 알만툴을 만든, 그니까 국산, 국산 호러 알만툴을 만든 그 제작자인데 상당히 수작이었고, 이번에도 되게 그런 호러물인 줄 알고 했는데 호러물은 아니었지만 상당한 수작이었어요. 스토리 개연성도 좋았고 엔딩은 그 다른 작품들보다 상당히 완성도가 높았던 것 같고, 스팀에서 지금 오천오백 원이었나? 아까?
음.
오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십칠일 날 이월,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에 출시를 했고요. 다른, 다른 엔딩이 있거나 아니면 직접 플레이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플레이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상당히 재밌게 했고요. 네, 이것으로 실황 마치겠습니다. 드림로즈였습니다.